청취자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주 오래전 일인데 문득 떠올렸을 때 어, 마치 바로 어제 일처럼 그때 감정이 확 되살아나는 경험이요. 즐거웠던 기억이면 뭐 반갑겠지만 힘들었던 기억은 하루 종일 마음을 무겁게 하잖아요. 대체 왜 우리의 기억은 감정을 이렇게까지 생생하게 붙잡아두는 걸까요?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 그 이유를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네. 아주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사실 그게 기억이 단순히 머릿속에 저장된 정보가 아니기 때문이거든요. 핵심부터 말씀드리면 감정하고 기억은 우리 뇌에서 거의 뭐 한 몸처럼 움직여요. 특히 강렬한 감정은 단순한 느낌을 넘어서 일종의 신체 기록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과거를 그냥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이 음, 그때의 긴장감이나 심장박동 같은 걸 그대로 재현해내는 거죠.
와, 신체 기록이요. 그 표현이 확 와닿네요. 그러니까 머리가 아니라 몸이 기억한다는 말씀이시군요. 자료에서도 이걸 감정 기억이라고 부르던데 이게 우리 뇌의 특정 부분이랑 아주 깊은 관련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뇌 깊숙한 곳에 있는 편도체랑 해마, 이 두 영역의 합작품입니다. 편도체는 감정의 뭐랄까 경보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아, 경보 시스템.
네. 특히 공포나 분노처럼 생존이랑 직결된 강렬한 감정이 생기면 즉각 비상벨을 울리는 거죠. 그리고 바로 그 옆에 있는 해마는 기억을 저장하고 관리하는 뇌의 도서관 사서 같은 역할을 하고요.
경보 시스템이랑 도서관 사서라. 어, 조합이 재미있네요. 그럼 이 둘이 어떻게 같이 작동하는 건가요?
강렬한 감정적 사건이 딱 터지면 경보 시스템인 편도체가 아주 시끄럽게 울려요. 이거 아주 중요한 사건이야. 절대 잊으면 안 돼. 하고요. 그러면 도서관 사서인 해마가 그 사건을 일반 서가가 아니라 특급 중요 서가에 보관하는 겁니다.
아하.
여기서 핵심은 해마가 그냥 무슨 일이 있었는지만 저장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편도체가 울린 그 경보의 강도, 그리고 그때의 신체 반응, 예를 들면 심장이 얼마나 빨리 뛰었는지, 숨은 얼마나 가빴는지 이런 것까지 하나의 패키지로 싹 묶어서 저장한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런 거군요. 그냥 익숙한 노래를 들었을 때, 아, 옛날 생각나서 슬프다. 이 정도가 아니라 그 노래를 들었던 그 시절의 그 축축한 공기, 그때 입고 있던 옷의 감축, 막 가슴이 저릿했던 그 느낌까지 통째로 소환되는 거군요. 와, 이건 거의 시간 여행에 가까운데요.
정확한 표현입니다. 시간여행이죠. 특히 후각이 기억이랑 감정을 엄청 강하게 자극하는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이거든요. 냄새를 처리하는 뇌 영역이 이 편도체랑 해마 바로 옆에 딱 붙어 있어요.
아, 정말요?
네. 다른 감각 정보처럼 여러 정거장을 거치지 않고 거의 뭐 케이티엑스처럼 기억과 감정의 중심부로 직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특정 향수를 딱 맡는 순간 십 년 전 그 사람과의 기억이 눈앞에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경험이 가능한 겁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그 시간 여행은 대부분 즐거웠던 목적지가 아니라 좀 힘들고 불편했던 곳으로 저를 데려가는 것 같아요. 행복했던 기억은 뭐랄까 가끔 꺼내보는 예쁜 앨범 같은데 괴로웠던 기억은 정말 예고 없이 튀어나오는 불청객 같달까요? 왜 유독 부정적인 기억이 더 끈질기게 우리를 찾아오는 걸까요?
아, 정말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그 불청객이 유독 끈질긴 데에는 굉장히 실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자료에서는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설명하는데 한마디로 요약하면 우리 뇌가 지독할 정도로 안전을 추구하는 경호원이기 때문이에요.
경호원이요?
네, 첫 번째 이유는 뇌가 고통이나 공포 같은 강렬한 부정적 감정을 생존의 필수적인 정보로 판단한다는 겁니다.
생존 정보요? 근데 뭐 현대사회에서 맹수를 만날 일도 없는데 직장 상사한테 혼났던 기억이나 발표 때 망신당했던 기억 같은 걸 그렇게까지 생생하게 기억하는 게 정말 생존에 도움이 될까요? 오히려 좀 과잉 반응 아닌가요?
와, 예리한 질문이십니다. 맞습니다. 과잉 반응처럼 보일 수 있죠. 하지만 뇌의 입장에서는 그 직장 상사의 분노 어린 얼굴이나 청중의 차가운 시선이 원시시대의 맹수랑 똑같은 사회적 생존의 위협으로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옛날에는 무리에서 배척당하는 게 곧 생존의 끝이었으니까요.
아,
그래서 뇌는 그런 고통스러운 경험에 매우 중요, 반복 금지, 이렇게 빨간 딱지를 딱 붙여서 절대 잊히지 않도록 만드는 거예요. 일종의 뇌의 오답노트인 셈이죠. 틀렸던 문제를 자꾸 상기시켜서 다시는 똑같은 실수를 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겁니다.
뇌의 오답노트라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이해가 되네요. 저를 괴롭히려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보호하려고 애쓰는 거였군요. 하지만 그 오답노트가 너무 두꺼워지면 새로운 시험을 치를 엄두조차 못 내게 될 것 같은데요.
바로 그 지점이 두 번째 이유랑 연결됩니다. 뇌는 그 오답노트를 바탕으로 현재를 예측하고 미래에 대비하려고 해요.
아, 예측을요?
네, 과거의 특정 상황에서 느꼈던 그 강렬한 감정 데이터를 기반으로 현재 비슷한 상황에 딱 맞닥뜨렸을 때 미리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거죠. 어? 이 상황 예전에 발표 망쳤을 때랑 비슷한데? 그때처럼 심장이 뛰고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어. 위험 신호야. 이번에도 망할 수 있으니 도망가거나 아니면 완벽하게 준비해. 이렇게요.
결국 저를 보호하겠다는 뭐 선한 의도지만 그 시뮬레이션이 너무 과하면 오히려 현재를 즐기지 못하고 늘 불안에 떨게 만드는 부작용이 있겠네요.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 미리 겁을 먹게 되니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오답노트에 유독 자주 등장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바로 세 번째 이유인데 제대로 처리되지 않은 미완성 과제 같은 감정들입니다.
미완성 과제요?
네.
우리가 어떤 일을 끝마치지 못하면 계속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것처럼 충분히 슬퍼하거나 분노하지 못하고 억눌렀던 감정, 혹은 제대로 이해받거나 해소되지 못한 감정은 사라지지 않고 뇌리에 남습니다. 그리고는 계속해서 나 좀 봐줘. 나 아직 해결되지 않았어. 하면서 우리 마음의 문을 계속 두드리는 거죠.
그렇군요. 불편한 기억이 자꾸 떠오르는 건 뇌가 이건 아직 해결되지 않은 중요한 문제야. 너의 생존과 안녕을 위해 꼭 다시 살펴봐야 해. 라고 보내는 어떻게 보면 좀 절박한 신호였네요. 불청객인 줄만 알았는데 사실은 좀 서투른 방식으로 저를 도우려는 경호원이었군요. 하지만 이 강력한 기억 메커니즘이 꼭 부정적인 기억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겠죠. 생각해보면 정말 힘든 순간에 문득 떠오른 과거의 행복한 기억 하나 때문에 다시 일어설 힘을 얻을 때도 있잖아요.
아, 물론입니다. 이 메커니즘은 완벽하게 공평하게 작동합니다. 뇌는 생존에 위협을 되는 정보뿐만 아니라 생존에 도움이 되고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긍정적인 경험 역시 아주 중요한 자산으로 판단해서 잘 보관해둡니다. 행복했던 감정 역시 과거의 몸의 경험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만큼이나 생생하게 우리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어, 문득 학창 시절에 친구들이랑 진짜 별거 아닌 일로 복도에서 막 웃고 떠들던 장면이 떠오를 때가 있거든요. 뭐 중요한 사건도 아니었는데 이상하게 그때 그 따뜻한 햇살이나 복도를 울리던 웃음소리, 그리고 이유 없이 막 가슴이 간질간질하던 그 느낌까지 고스란히 느껴져서 한참 동안 기분이 좋아지곤 해요. 이것도 그런 걸까요?
네, 바로 그런 경험들입니다. 자료에서도 여러 예를 들고 있죠. 첫사랑을 떠올릴 때 심장이 터질 것 같은 설렘, 어린 시절 부모님 품에 안겼을 때 그 조건 없는 안정감, 혹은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격려의 말을 들었을 때 온몸으로 퍼지던 따뜻한 기운 같은 것들이요. 이 모든 건 역시 뇌가 이런 경험은 앞으로의 삶에 큰 힘이 될 거야. 일종의 비상발전기 같은 거지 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의 몸의 감각과 함께 특급 중요 서가에 특별 보관해둔 아주 소중한 자산입니다.
비상발전기라는 표현, 어, 정말 마음에 드네요. 힘든 순간에 그 기억을 떠올리는 건 뇌가 저장해둔 긍정적인 몸의 경험이라는 그 발전기를 돌려서 현재의 저에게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거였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좋은 기억을 자주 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죠. 뇌가 저를 보호하겠다고 애쓰는 건 알겠지만 솔직히 그 보호가 너무 과해서 버거울 때가 많아요. 과거의 감정이 너무 강렬하게 되살아나서 현래의 나를 힘들게 할 때 대체 어떻게 해야 이 과잉 친절한 뇌의 경고등을 좀 진정시킬 수 있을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감정을 없애거나 억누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르게 이해하고 다루는 법을 배우는 거죠. 파도를 멈출 수는 없지만 파도 타는 법을 배울 수는 있는 것과 같습니다.
자료에서 제안하는 세 가지 방법은 모두 이 원리에 기반합니다.
첫 번째 방법이 감정을 언어로 구체화하기였죠. 이게 어떻게 도움이 되는 건가요? 그냥 슬프다, 화난다 이렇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나요? 솔직히 너무 간단해서 좀 의심이 들기도 하는데요.
좋은 질문입니다. 그냥 슬프다가 아니라 최대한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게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막연히 기분이 나쁘다 이렇게 뭉뚱그리는 대신에 잠시 멈추고 나는 방금 그 사람이 내 의견을 무시해서 마치 투명인간이 된 것처럼 서운하고 조금 비참한 기분이 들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표현해 보는 겁니다. 놀랍게도 이렇게 감정의 구체적인 이름과 서사를 붙여주는 순간 뇌에서는 아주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요.
어, 어떤 변화요?
감정의 경보 시스템인 편도체의 활동은 줄어들고 이성적 판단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활성화되기 시작하죠. 마치 어둠 속에서 정체 모를 무언가에 손전등을 딱 비추는 것과 같아요. 실체를 확인하는 순간 막연한 공포는 줄어들고 대처할 방법을 생각하게 되죠.
아, 감정에 압도당해서 막 허우적대는 상태에서 빠져나와서 그 감정을 관찰하는 위치로 이동하는 거군요. 이름표를 붙여줌으로써 나와 감정 사이의 안전거리를 확보하는 셈이네요. 두 번째 방법은 기억의 새로운 해석 덧입히기였는데 이건 좀 더 적극적인 방법 같아요.
맞습니다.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를 의식적으로 분리해서 생각하는 훈련입니다. 고통스러운 기억이 떠오를 때 그때 상처받았던 나를 좀 안타깝게 바라보면서 동시에 현재의 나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겁니다. 그때 너는 어리고 경험이 부족해서 그렇게밖에 대처할 수 없었어. 하지만 지금의 나는 그때부터 더 많은 것을 알고 경험했지. 지금의 나라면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어. 라고요. 이건 뭐 과거를 부정하거나 왜곡하는 게 아닙니다.
네.
기억 자체는 그대로 두되 그 기억이 현재의 나에게 미치는 영향력의 고리를 끊어내는 작업입니다. 과거의 경험은 아프지만 그 경험 덕분에 내가 이렇게 성장했다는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거죠.
과거의 사건에 갇힌 피해자가 아니라 그 사건을 겪어내고 살아남은 현재의 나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다시 쓰는 거네요. 와, 정말 강력한 방법이 될 수 있겠어요. 마지막 세 번째 방법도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감정이 떠오를 때 몸의 반응 관찰하기. 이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이건 우리가 처음 이야기했던 감정은 몸의 반응이다라는 원리로 다시 돌아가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강렬한 감정이 밀려올 때 그 감정의 내용이나 스토리에 빠져드는 대신에 의식의 초점을 내 몸으로 가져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기죠.
맞아요. 바로 그 질문을 하려고 했어요. 감정이 폭발하는 그 순간에 냉정하게 아, 내 어깨가 굳어있네 이렇게 알아차리는 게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한가요? 대부분은 이미 감정에 휩쓸려버린 한참 뒤에야 아, 내가 또 그랬구나 하고 후회하게 되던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폭풍의 한가운데가 아니라 폭풍이 지나간 직후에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감정이 휩쓸고 간 뒤에 여전히 두근거리는 심장, 긴장으로 뭉친 어깨, 혹은 차가워진 손끝을 그냥 느껴보는 겁니다.
아, 내 몸이 이렇게 반응했구나 하고 판단 없이 알아차려주는 거죠. 이 연습이 반복되면 점차 감정이 올라오는 바로 그 순간에 몸의 변화를 알아차리는 힘이 생깁니다.
아.
과거 기억, 감정 폭발, 생각의 소용돌이로 이어지는 자동 급행열차에서 잠시 내려서 숨을 고를 수 있는 간이역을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감정이라는 파도에 휩쓸리는 게 아니라 지금 내 몸이 어떤 상태인지 알아차리면서 파도 위에서 균형을 잡고 서핑하는 법을 배우는 것과 비슷하네요. 없애는 게 아니라 다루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게 핵심이군요.
정확합니다. 이 세 가지 방법 모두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연습할수록 과거의 감정이 더 이상 나를 지배하는 주인이 아니라 나의 역사를 담고 있는 일부로서 함께 살아가는 법을 터득하게 될 겁니다.
오늘 청취자분이 보내주신 자료를 통해 저희가 내린 결론은 음, 이것인 것 같습니다. 감정은 사라지지 않는다. 하지만 이해하면 더 이상 나를 마음대로 흔들지 못한다. 과거의 감정이 불쑥 나를 찾아오는 게 내가 나약해서가 아니라 뇌의 지극히 자연스러운 작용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앞으로 큰 위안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더 나아가서 과거의 감정이 여전히 나를 흔든다는 것은 어쩌면 내가 아직 성장하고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완전히 무뎌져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것보다 아프더라도 무언가를 느끼고 있다는 건 여전히 우리가 변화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까요. 그 감정을 잘 들여다보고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경험을 디딤돌 삼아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청취자분께 이런 질문을 남겨드리고 싶네요. 우리의 뇌가 과거의 감정 데이터를 바탕으로 현재를 예측하고 반응한다면 지금 우리가 새로운 상황에서 느끼는 감정들은 과연 얼마나 새로운 것일까요? 어쩌면 그것은 우리가 미처 알아채지 못한 아주 오래된 감정의 메아리는 아닐까요?